안녕하세요 여러분. 컴퓨터 활용 능력 필기입니다. 컴퓨터 일반 운영체제 과목입니다. 윈도우즈의 시작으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윈도우즈 시작 중에서 안전모드로 부팅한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부팅이다 라는 것은 이제 컴퓨터를 사용할 준비가 된 것을 말을 합니다. 부팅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떤 작업도 할 수가 없죠. 그 중에서 안전모드 부팅이 있는데 안전모드 부팅은 어쩔 때 부팅을 할까? 컴퓨터에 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 문제점을 이제 해결하고자 할 때 안전부팅으로 부팅을 해서 문제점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어, 안전모드의 대표적인 특징은 뭐냐면 이 형태로 부팅을 하게 되면 어, 네트워크에 연결되지 않아요. 네트워크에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바이러스, 네, 바이러스에 감염될 우려가 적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그러면 안전모드로 부팅은 어떻게 할까? 시작에 윈도우즈 관리 도구의 시스템 구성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 부팅이 있는데 부팅하는 방법이 여러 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어떤 분이 있냐면 한 대의 컴퓨터에 여러 운영체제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음, 윈도우즈도 하고 싶고 리눅스도 하고 싶다. 그러면 두 개의 운영체제가 있는 경우에 멀티 부팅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윈도우즈 종료입니다. 우리가 이제 많이 컴퓨터를 켜고 컴퓨터를 끄는 데 있어서 어, 맨날 하던 거지만 또 정리를 해보자. 그럼 좀 생각이 안 난 부분이 있습니다. 윈도우즈를 종료하는 방법, 시작에 시스템 종료를 눌러주면 되죠. 그러면 이 시스템 종료를 눌러주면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절전이다, 시스템 종료다, 다시 시작이다 이렇게요. 이 세 가지가 뭐냐라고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네, 시스템 종료에서 선택할 수 없는 것은 해가지고 나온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절전, 시스템 종료, 다시 시작이고 바로가기 키로 종료를 할 수가 있죠. 여러분 단축키 Alt 에프 사를 눌러주면은 종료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그럼 여기서는 선택할 수 있는 게 사용자 전환, 로그아웃, 절전, 시스템 종료, 다시 시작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시작의 바로가기 메뉴를 음, 이용해서 종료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작 단추 누르고 시작 단추를 누르고 거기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예, 선택을 해주면은 종료 명령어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한글 윈도우즈 종료 예약 및 취소에서 이런 명령어로도 가능합니다. shutdown slash s slash t 천팔백이라고 입력을 해주면은 이게 이제 천팔백이라는 게 뭐냐면 초단위거든요. 이게 삼십 분을 의미합니다. 삼십 분 후에 컴퓨터를 네, 종료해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뭐 후에 라는 뜻이고 S는 이제 종료해 주세요 네, 라는 뜻이고요. 셧다운은 이거를 진행하는 명령어가 되고요. 이러, 이것을 이제 실행 단추, 시작에 윈도우즈 시스템에 보면 실행이 있죠. 실행의 명령어 입력하는 곳이 있죠. 그곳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마우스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가 많은 클릭을 하죠. 이렇게 한번 마우스 버튼 한번 누르는 것을 어, 클릭, 두 번 누르는 것을 더블 클릭이다 라고 하고, 드래그는 누른 상태에서 끄는 것이고, drag and drop은 이제 끌어다가 놓는 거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휴지통에다가, 휴지통에다가 지우고자 하는 파일을 끌어다가 퐁당 빠뜨리죠. 네, 그게 drag and drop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것이다. 보고 키보드 사용법 중에서 우리가 이제 단축키입니다. 단축키 문제는 당연히 네, 출제가 되고 있고요. 어, 윈도우즈에 있는 많은 단축키를 다 외울 수는 없죠. 또 개인별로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는 다릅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가 이제 조금 어렵게 나온다 그러면 이제 구석대기에 있는 단축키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겠죠. 일단 기본적인 걸 우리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키가 있습니다. 에프 원부터 에프 십이까지 function key다라고 하죠. 정해진 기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윈도우즈에서 에프 원은 뭐예요? 어디서나 도움말이 되죠. 에프 투는 이름 바꾸기입니다. 이름 바꾸기. 그래서 이름 바꿀 때 여러분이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이름 바꾸기를 하는데 에프 투를 눌러서도 커서가 들어가요. 그래서 네, 이름 바꾸기 할 수가 있고, 에프 삼은 이제 검색하는 겁니다. 특정한 걸 검색할 때. 에프 사는 이제 파일 탐색기에서 쓰는 거고, 주소 표시줄에 네, 목록을 네, 표시할 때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에프 오는 새로 고침입니다. 새로 고침. 에프 오는 많이 쓰죠. 인터넷에서도 에프 오는 새로 고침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에프 육은 바탕 화면의 요소들을 이제 순환할 때 쓰는 것이고, 에프 십은 활성 메뉴 모음을 활성화할 때 쓰는 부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탭은 음, 화면상의 커서 위치를 일정한 간격으로 빠르게 이동할 때 사용이 되는 것이고, 조합키입니다. Shift, Control, Alt는 대표적인 조합키죠. 얘네들은 단독으로는 아무 일도 못하고 다른 키와, 예, 다른 키와 함께 조합함으로써 예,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아무리 눌러도 예, 없죠. 컨트롤 C, 뭐 컨트롤 X 다른 키와 조합해서 쓸 수가 있는 거고요. toggle이다 라는 것은 두 가지 기능이 있는 거죠. 한 번은 이거, 한 번은 이거. Caps Lock은 한 번 누르면 대문자, 또 한 번 누르면 소문자. Num Lock은, 네, Num Lock은 한 번은 숫자 키, 네, 그 다음에 한 번은 이동키. Insert는 삽입 상태, 수정 상태. 그 다음에 Scroll Lock은 화면에 대한 이동, 화면 이동이죠. 화면 이동을 설정하겠다, 해지하겠다 라는 것을 이제 반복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Print Screen은 화면 캡처입니다. 네, Print Screen은 이제 여러분이 화면을 모니터 화면 전체를 캡처할 때 이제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자, 컨트롤에 관련된 걸 볼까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것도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컨트롤 C가 뭔가요? 바로 복사가 되죠. 컨트롤 V는 무엇인가요? 붙여넣기가 되죠. 네, 컨트롤 X는 무엇인가요? 네, 잘라내기가 되는 거죠. 컨트롤 A는 모두 선택이 되는 거죠. 네. Print Screen은 뭐였어요? 전체, 모니터 화면 전체 캡처가 됩니다. 네, 화면 캡처. Alt Print Screen도 화면 캡처예요. 차이점이 뭘까요? Print Screen은 전체 화면, 네, 모니터 화면에 있는 거 무조건 전체 화면 캡처고, Alt Print Screen은 활성창을 캡처한다라는 거예요. 활성창이다 그런 것은 내가 쓰고 있는 화면이죠. 내 모니터 화면에서 창을 뭐 세 개를 띄었다. 내가 이거를 지금 쓰고 있다. 그러면 쓰고 있는 이 화면이 활성창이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Alt 에프 사는 종료 단추죠. 종료. 컨트롤 Shift 이에스씨는 작업 관리자 창, 네, 작업 관리자 창을 나오게 하는 거고요. 컨트롤 Z는 실행 취소가 되는 것이고요. Alt Tab과 Alt 이에스씨는 이제 화면을 전환해 주는 것이고요. Alt 이에스씨는 이제 순서대로 전환을 해주는 것이고, Alt Tab은 랩을 눌러주면 현재 열려있는 창들을 보여줍니다. 네, 그 상태에서 전환하는 거고, 네, Alt 이에스씨는 그냥 순서대로 네, 화면을 이제 전환을 해준다라는 부분입니다. Alt Enter는 이제 속성을 보여줍니다. 네, 해당되는 항목에 대한 네, Alt 스페이스바는 활성창의 창 조절 메뉴를 표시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어가지고 최소화, 최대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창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이제 로고 키가 있습니다. 윈도우즈 로고 키. 보통은 컨트롤과 Alt 사이에 로고가 있는데요. 어, 로고 D는 이제 바탕 화면을 표시해 주거나, 네, 여러분이 이제 작업하다가 로고 D를 눌러주면은 바탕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로고 L은 뭐냐면 이제 피씨 잠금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중요한 직책이 있다든지 우리의 정보는 스스로 지켜야 되잖아요. 자리에서 일어설 때는 항상 로고 L을 눌러라. 이제 공무원이신 분은 이제 많은 정보들을 다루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작업을 하다가 뭐 합격자 명단 이런 거 작업을 하다가 아, 화장실 얼른 갔다 와야지 해가지고 화장실을 갔는데 갔는데 작은 거 누르려고 했더니 설사가 나가지고 한 삼십 분 있다가 왔다. 그동안에 여기 이제 컴퓨터 속에 있는, 어, 내용들이 좀 털렸다. 그런 이야기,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자리에 일어설 때 항상 로고 L을 눌러서 피씨 잠금 화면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든 바로가기 키를 다 다룰 수는 없고요. 대표적인 바로가기 키에 대해서 네, 살펴보았습니다. 자, 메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탐색기 화면을 열어보면 이제 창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봐볼까요? 자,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조절 메뉴 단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소화, 최대화, 닫기, 이전 크기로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빠른 실행 도구 모음입니다. 빠르게 이동할 네, 아이콘들이 여기 이제 들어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이제 빠르게 실행할 도구를 사용자가 지정하는 곳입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면은 체크할 수 있는 명령어들이 나오거든요. 네, 그걸 이제 우리가, 어, 체크를 하면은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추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 버튼 여러분 뭐죠? 최소화 단추가 되고, 자, 이거는 최대화, 그 다음에 이전 크기로 복원 단추가 두 개가 이제 그대로 나오죠. 이거는 다 아니죠? 닫기 단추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걸 눌러주면 리본 메뉴가 최소화됩니다. 다시 이 버튼을 눌러주면 이제 다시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단축키를 쓴다면 컨트롤 에프 십일 키로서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우리는 탭이다라고 합니다. 홈 탭, 공유 탭, 네, 보기 탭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이 이제 무엇을 눌렀느냐에 따라서 이 탭의 내용은 다른, 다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당된 탭에 관련된 명령어들이 있어요. 이렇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우리가 그룹이다 라고 하죠. 여기까지는 클립보드 그룹, 여기까지는 구성 그룹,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바로가기 메뉴다 라고 하면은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렀을 때 나타나는 메뉴를 우리는 바로가기 메뉴다 라고 하고, 네, 팝업 메뉴다 라고도 하고, Shift 에프 십을 이용을 해서 나타나게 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강제로 종료시키는 방법은 어, 컨트롤 Shift 이에스씨를 눌러주면 작업 관리자 창이 나옵니다. 거기서 해당된 프로그램을 선택을 한 다음에 작업 끝내기 해주면은 네, 되죠. 좀 먹통이 됐을 때 활용하는 방법이 되고요. 메뉴를 이용한다면 시작에 윈도우즈 시스템의 작업 관리자를 클릭을 해서 프로세스 탭이 있고 창이 나오죠. 프로세스 탭을 눌러주고 네, 거기서 해당되는 프로그램을 선택을 한 다음에 작업 끝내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바탕 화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바탕 화면에 자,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바탕 화면이다 라고 하고요. 기본적으로 무슨 아이콘이 있어요? 휴지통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아이콘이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바로가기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어요? 네, 시작 단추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검색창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작업 표시줄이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바탕화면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로가기 아이콘은 이제 특히나 해당된 프로그램을 보다 빠르고 간편하게 실행하는 기능을 가진 아이콘이고, 아이콘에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바로가기 아이콘을 어떻게 만들까라는 걸 보는데 원본 파일이 있고요. 원본 실행 파일이 있고 여기에 바로가기가 있는 거죠. 이 원본 실행 파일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내부적으로 얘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가기를 삭제한다라는 것은 연결을 끊는 것이지 원본 프로그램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에 보면은 이런 아이콘이 있어요. 이게 이런 뭐 화살표 모양이 있어요. 이게 이제 바로가기 아이콘이 되고요. 해당 프로그램당 바로가기 아이콘은 여러 개 만들 수 있는 거죠. 엑셀 아이콘 바탕화면에 열 개도 만들 수가 있죠. 네.
여러 개 만들 수 있다는 거고, 못 만드는 건 없어요. 모든 개체에 대해서, 모든 프로그램에 대해서 다 만들 수 있어요. 폴더에 대해서도 만들 수가 있고, 네, 프린터에 대해서도 만들 수가 있고, 뭐 못 만드는 거 없습니다. 뭐로 뭐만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든다. 그럼 틀린 거예요. 모든 개체에 대해서 만들 수 있고, 바로가기 확장자, 이 바로가기라는 것도 자체가 아이콘이잖아요. 링크의 약자 엘엔케이가 됩니다. 자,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다양하죠. 네, 뭐 몇 가지만 우리가 한번 살펴본다면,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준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해당된 프로그램에서 마우스 우측을 누른 다음에 네, 바로가기 만들기를 눌러주면 돼요. 바로가기 만들기. 네. 또 마우스 우측 단추를 가지고 네, 바탕화면으로 드래그 해줘도 돼요. 네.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새로 만들기에 바로가기에 찾아보기에 해가지고 해당된 파일을 지정을 해도 되고요. 또는 컨트롤 씨 복사를 한 다음에 예, 바탕화면에서 바로가기 붙여넣기를 해도 되고요. 네, 굉장히 방법이 많이 있죠. 자, 작업 표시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이다. 그럼 여러분이 화면 하단에 이제 이런 부분을 말을 하고 있죠. 자, 일 번. 이게 뭐였어요? 바로 시작 단추가 됩니다. 시작 단추다. 시작 단추 나오게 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단축키를 쓴다면 컨트롤 이에스씨를 눌러줘도 되고, 또는 여러분 키보드 컨트롤과 Alt 사이에 뭐가 있어요? 로고가 있죠. 이 로고 키를 눌러도 되고요. 그래서 이 시작 단추를 눌러주면 시작 메뉴가 표시가 되고, 예, 최근에 추가한 앱, 또 자주 사용하는 앱, 이런 것들이 표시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검색창이 되는 거죠. 검색창. 네, 이렇게 검색창이요. 그래서 네, 네, 로고 S로 네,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고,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을 해주면 네, 내용을 프로그램의 검색부터 웹 정보까지 모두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업 보기창이 있습니다. 작업 보기창은 여러분이 네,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개인 시스템 설정에 따라서 이 모양이 살짝씩 다르게 보이는데요. 자, 이 건은 이제 로고 탭으로서 네, 윈도우즈 로고 누르면서 탭을 눌러주면 되고, 현재 실행 중인 앱이 모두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업 표시줄로서 이제 여기는 많이 사용하는 고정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기다 고정시킬 수가 있겠죠. 네, 이게 이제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한 번만 클릭해도 빠르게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되고요. 이게 이제 작업 표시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부분을, 이게 이제 숨겨진 아이콘 표시 부분입니다. 클릭을 해주면 숨겨진 아이콘 또 기타 아이콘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시스템 음, 아이콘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계라든지, 네, 시계라든지 또는 볼륨이라든지 볼륨, 자, 이런 여러 가지 해당된 아이콘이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네, 입력 도구 모음입니다. 한글 또는 뭐 영어 이런 식으로 또 다른 나라 언어가 또 여기에 포함이 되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시간 날짜, 시간 날짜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바탕화면에서 날짜 또는 시간을 표시해주는 그런 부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알림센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방해 금지 모드, 야간 모드 이런 여러 가지 알림이 보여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버튼, 아주 쬐끄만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면 이제 바탕화면 보기가 나타나고 모든 창이 최소화가 됩니다. 자, 이런 작업 표시줄은 어디에든지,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모니터 화면의 밑에다 놓고 두는데요. 오른쪽, 왼쪽, 위쪽 모두 음, 둘 수가 있고요. 바탕화면의 크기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어, 화면의 오십 퍼센트까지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작업 표시줄 바로 가기입니다. 네, Shift를 누르면서, Shift를 누르면서 작업 표시줄 단추를 클릭을 해주면 작업 표시줄의 앱을 열어서 실행을 하는 부분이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이 음, 컨트롤 Shift 누르면서 예, 작업 표시줄 단추를 클릭을 해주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 돼요. 자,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야 되는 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Shift 예, 누르면서 예, 작업 표시줄 단추를 오른쪽 단추로 클릭을 해주면 예, 작업 표시줄의 앱에서 바로가기 메뉴나 상 메뉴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의 도구 모음 추가하기입니다. 작업 표시줄의 빈 영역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주면 도구 모음이 나오고 추가할 도구 모음이 나옵니다. 그럼 추가할 도구 모음에는 주소, 링크, 바탕화면, 새 도구 모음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주소다 라고 하면은 주소는 웹사이트 주소를 입력을 하게 되면 네, 브라우저가 실행되면서 해당 사이트로 이동이 되고요. 자, 링크는요, 지정된 북마크를 사용해서 웹사이트에 빠르게 접속할 수가 있고요. 바탕화면은 바탕화면에 있는 프로그램이나 파일, 폴더를 선택해서 실행할 수가 있고요. 새 도구 모음이다. 그러면 이제 자주 사용하는 폴더를 추가합니다. 그러면 작업 표시줄의 프로그램에 대한 고정과 제거는 어떻게 할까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여기다 고정시킨다라는 거죠. 아이콘으로. 네, 해당되는 프로그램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네, 자세히 한 다음에 작업 표시줄의 고정을 선택을 해주면 되고요. 바탕화면에 있는 거라든지 어, 해당된 프로그램을 그냥 여기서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 이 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제거하는 방법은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면은 네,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를 눌러주면 되고요. 작업 표시줄에 고정된 최근 항목에 대한 고정과 제거입니다. 작업 표시줄에서 고정된 프로그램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주고 네, 고정을 원하는 파일에서 이 목록에 고정을 눌러주면 되고요. 그러면 자, 여러분이 이렇게 압정 같은 아이콘이 이렇게 생기게 되고요. 제거할 때는 이 압정 같은 아이콘을 눌러주면은 제거가 됩니다. 자, 작업 표시줄에 대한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설정을 하는 방법은 작업 표시줄의 빈 영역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주면 작업 표시줄 설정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작업 표시줄 설정으로 들어온 화면입니다. 보면은 작업 표시줄 잠금 설정을 할 수가 있죠. 네, 위 크기 조절이라든지 위치 조절을 숨기는 기능이 되고요. 보면은 이제 데스크탑에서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가 있습니다. 네, 작업 숨기기를 눌러주면은 어, 여러분이 화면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작업 표시줄이 보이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안 보이게 하는 거죠. 그러다가 자, 마우스를 이 근처로 가져가면은 그때 작업 표시줄이 보여지는 기능이 되고요. 다음에 이거는 이제 태블릿에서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입니다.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에 대한 단추를 사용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작은 단추죠. 그래서 아이콘의 모양을 작은 형태로 보겠다라는 거고요. 끔으로 이제 네, 켬이 있고 끔이 있고, 끔을 눌러주면 좀 크게 보이고요. 켬을 눌러주면 좀 작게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 끝에 있는 바탕화면 보기 단추로 마우스를 이동을 할 때 미리 보기를 이용해서 바탕화면을 미리 보겠다. 이제 끔으로 되어 있으면 이제 그걸 실행하지 않겠다라는 거고요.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끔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명령 프롬프트, 명령 프롬프트 관리자로 변경이 되어서 표시가 되는 부분이 되고요. 네, 계속해서 네, 살펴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 단추의 배지 표시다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무엇이냐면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켜져 있는데요. 알람 시계인 경우는 이제 별 배지는 설정한 시간에 알려줄 것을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 화면에서의 작업 표시줄에 대한 위치를 지정할 수가 있고요. 또 작업 표시줄의 단추 형태를 네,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항상 레이블 숨기기가 이제 기본 설정이 되는데요. 눌러볼까요? 네, 작업 표시줄이 꽉 찼을 때 안 하겠다. 단추 표시 유형을 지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 사용자 지정 방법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에 표시할 아이콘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아이콘에 대한 내용을 켜겠다, 끄겠다 라는 걸 지정할 수 있습니다. 눌러볼까요? 네, 그러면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것을 켜겠다, 끄겠다 이런 여러 가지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